오늘도 주님 전으로 달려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죽은 것 같이 느껴졌던 바른 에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결국 세상 끝날에 결국 세상 끝날에 있을 큰 것, 것 이것은 하였으나 결국에는 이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어, 성공을 했었어요. 육십육 년도에 시작해가지고까지 예루살렘을 어, 에워쌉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멸망을 시키게 되는 거죠. 그때 어, 예루살렘 성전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게 됩니다. 이때 어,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유대 민족들이 백십만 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약 구만 칠천 명 정도가 포로로 잡혀가는 대비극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거부했던 이 예루살렘 어, 백성들이 멸망당한 것, 심판받은 것을 어, 예언한 것이 어, 성취된 것이죠. 이스라엘 전에 롯과 그의 가족들에게 거기에서 빨리 나가라 라고 어, 미리 알려주시는 거죠. 어, 이십 절 말씀과 연결되어서 로마 군대의 치-, 어, 침공이 이제 임박했을 때에 구체적인 피난 지침을 예언적으로 알려주신 것이죠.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라는 말, 이 말은 실질적으로 있잖아요. 어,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피난처로 나아가서 살 수 있게 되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요, 이 경고의 말씀을 듣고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에 그들의 부와 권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이 그들을 심판에서 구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속의 삶, 이것을 우리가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없이 그 도성을 떠나야 되는데, 죄를 떠나야 되는데 그거 붙잡고 있다가 함께 멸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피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환난 날에 피할 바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어요. 항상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이 결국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지키는 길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기록된 모든 것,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겠지만, 그러나 어, 신학적으로 보면요, 하나님의 심판의 완전한 성취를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날에는 심판날이죠. 어, 예루살렘 성 안에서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왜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는, 이는 그 이유는 땅에 큰 환난과 진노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요. 과거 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그때의 상황이 똑같이 재현되는 것 같은 유사한 표현들이 제안이 되는 거죠. 특별히 과거에 어, 남유다, 남유다는 또 어디에 망, 망했습니까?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 특별히 그 기간을 명시하셨습니다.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쓰임받았던 그들이 심판의 대상. 어, 그러다가 주의 신전들을 세워가지고 로마 신들을 어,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 모스크가, 그 영광, 그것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집합될 것입니다. 예고 없는 심판이나 이유 없는 심판이 없지요. 우리 대한민국의 이 험난한 역사 속에서 한국교회가 주님의 경고를 외면하지 않고 똑같은 실수하고 똑같은 걸 통해서 우리가 그 것이죠. 이십사 절까지는 예수로운 바다가 공포스러운 바다가 공포스러운 소리를 만들어 소리를 만들어낼 것이다. 낼 것이다. 그래서 모든 민족 이런 무시무시한 현상이 어, 이 현상이 어, 인위적인 것 할 현상의 그 절정 됩니다. 절정 됩니다. 그 인자가 때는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때는 큰 영광 중에 오실 것이고 이 영광스러운 광경을 모든 사람들이 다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세상의 끝날, 이 세상의 종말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 당시 우리도 우리 당시의 제자들이 되어야 되죠. 또 이후에 보면 또 계속해서 것입니다. 머리를 들라라는 예수님의 명령은 지금 제자들로서 우리의 속량 구원을 쟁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라. 속량과 구원의 날로 주님을 맞이하는 저희 땅의 기름진 복으로 늘 풍성하게 채워주시며 날마다 감사의 제목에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